트렌드를 보여주죠. <coughs> 판매 트렌드죠. 뭐의 판매?
윤리적
윤리적 농산물의 판매를 보여주는 거죠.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전체 판매, 윤리적 농산물의 판매가 증가됐는데 매년 증가했죠. 이천사 년 이후로. 분사구문이죠. 그래서 상승했는데 어디까지 상승했어?
팔십
팔십억 파운드 이상으로 상승했죠. 이천십삼 년도에. 뭐 사이에서? 윤리적 생산물의 타입의 사이에서 그 중에서도 유기농 생산물의 판매가 감소했는데 매년 감소했죠. 이천팔 년에서 이천십일 년 사이에. 그리고 열대우림 연합 판매 생산물, 생산물의 판매는 증가했는데 이때부터 이때까지 증가됐고 차, 따라잡게 되는데 유기농 생산물을 판매를 따라잡게 되는 거죠.
영 증가
이천십이 년도와 이천십삼 년도에. 그리고 판매, 뭐의 판매?
체직
채식주의자용 고기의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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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라고 해야 돼? 대체물, 대안물, 뭐라, 네, 뭐라고 해야 되지?
대용품 대용품 대용
대용물? 대, 어, 대용물품의 판매는, 네, 어, 여기 나왔구나. 대용품의 판매는 차지하게 되는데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포션, 부분을 차지하게 되죠.
부분
그래서 차지하게 되는데 어디를 차지하게 되는 거야? 미만, 뭐, 뭐 미만?
십억.
십억 파운드, 매년 십억 파운드 미만을 차지하게 되는 거죠.